9서버에 집 11에 악몽 다 깨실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로치죠? 각쉘. 잠시 진영 제가 좀 약간 멋대로 바꿀 건데 다시 원래대로 해놓으세요. 뭐 상관없고 이건. 스탯을 잠깐 볼게요. 로버트, 오로치, 쿄, 이오리, 로버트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로치를 깨야죠. 일단 삼성은 좀 힘들 것 같지만 클리어는 몇 번 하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지금 바로 다음 턴에 오로치기 때문에 기를 잘 모아야 되는데 쿄는 못 모았고 이 로버트는 찾아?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오로치로 한번 분각이랑 스턴이 어디로 들어가나 봅시다. 분노 좋아. 아, 이건 좀 의미 없는데. 죽여야 되는데 얘를. 죽겠다 이러면. 반각을 해주고 각쉐를 쓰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아, 콤보 실수했어, 실수. 실수. 아이. 여기서 가크가 죽나? 안 죽었어요. 이러면 깰만한데? 오로치는 죽었지만 분노 좋아 좋고요. 이거 살아나는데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가크가, 네, 이건 깼죠? 삼성클 해야 되는데, 삼성클 힘들어요, 지금은. 전투력 30, 이걸로 삼성클은 좀 힘들어요. 근데 그 다음 거 다음 거 계속 있으니까 하는 데까지 해드릴게요. 네, 다음 거 더 해드려요? 아니면 어떻게 해요? 쿨, 해주세요. 네. 이건 제가 전에 해보니까, 그죠? 저도 2성까지 쿨라까지는 2성 가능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, 스킬이 너무 안 떠가지고. 이걸 지금 두 턴 만에 죽여야 되는데. 스킬이 하나도 안 뜨니까. 스킬이 안 뜬 애들 위주로. 아이고, 순서 잘못했다. 여기서 이제 가크를 쓰고요. 둘 다 걸린 것 같죠? 이거면. 분각이 둘 다 걸렸어야 돼, 이거. 분각 하나만, 아이고. 이 정도면 괜찮으려나? 여기서 오로치만, 아니, 이오리만 안 죽으면, 오로치도 안 죽었어. 스킬 없는 애들로. 가크 채웠어야 되는데. 일단 이거부터. 기절 걸려라. 김이나 유리 기절 걸려라. 안 걸리고. 얘가 크리가 터져야 돼요. 더럽게 안 터지네, 진짜. <laughs> 이거 삼성클 힘들 것 같은데. 네. <laughs> 삼성클 하려면 진짜 엄청 재도전, 재도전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성클만. 네. <laughs> 네, 지금 35분 보고 계시네요. 혹시 아까 추천 안 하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똥보리님도 반갑습니다. 아니, 반갑습니다래. 추천 감사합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그냥 자동으로 그냥 입에 배에서. 이거는 진짜 그냥 운빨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잘하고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운이에요, 이거는. 포르투갈, 크로아티아 어디에 거셨어요? 포르투갈에 걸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을 지금 <laughs> 잠시 못하고 있어가지고. 다이몬, 막꼼나님도 해달라고 하시는데 적어놓겠습니다. 전투력 40만이면 다이몬, 글쎄요. 막꼼나님, 다이몬, 몬 깨기. 삼성은 글쎄요. 삼성은 좀 힘들 것 같기도 한데. 기는 다 찾고요. 스킬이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스킬이 별로 없네. 일단 기절 먼저 보고. 와, 전부 다 크리티컬이야? 하나도 안 걸렸어. 그러면은 이쪽은 일렬 삭제로 한번 노려보고요. 여기는 분각. 분각은 둘 다 걸린 것 같긴 한데. 그죠? 덱에 따라 좀 틀리죠, 조금씩. 이거는 망한 것 같아요. 안 될 것 같아요. 꼬라지가. 와, 다 살아나. 이건 볼 것도 없어요. 안에. <laughs> 국민덱이면 할만하실 텐데. 이게 제가 저 혼자서 컴퓨터로 했을 때 삼성 클리어할 때 부활 하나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쉽게 깼는데. <laughs> 부활 극혐 진짜. 왜 이렇게 아파 이거? 뭐 이렇게 아파? 저 너무 아픈데? 이오리가 지금 방어력이 제일 높은 편이었는데.
이오리만 노려. 이오리가 뭐 시작부터 빈사 상태예요. 이게 기절이랑 분각이 좀 잘 걸려야 되는데. 기절, 가운데, 기절. 아랫줄 먼저. 아, 크리가 안 떴네. 아, 여기다 분각해서 그냥 삭제. 크리. 크리. 크리 뜨고 안 뜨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. 아, 이거 마비 걸렸어요. 그러면 마비는 건너뛰고. 지금 이거 한 명, 하나 살아나나? 오케이. 하필 또 이오리. 이오리 뭐 거의 동네 북이죠. 죽어. 안 죽었어, 이게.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이게 또 죽어? 깰 수 있나? <laughs> 간당간당한데. 이 캐릭 전투력 몇이에요? 몇이었죠? 까먹었어요. 41만이요? 될 것 같은데. 부활만 안 하면. 아, 재수도 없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재수도 없지. 아, 이게 무슨. 아니, 계속 이오리만 때려. 이오리한테 뭐 지금 뭐 거의 야시로가 <laughs> 방송을 한다고 해주시는데. 아, 각실 귀를 못 채웠네. 아, 각실 귀를 못 채웠어. <laughs> 크리, 크리, 아, 기절, 기절. 와! 대박. 어떻게 이렇게 셋이나 걸리지? 깨는 각이죠, 이거? 삼성 클 각. 삼성각. 아, 이것도 여기다 그냥 넣을게요. 아, 안 죽었어? 세상에. 크리도 안 떠? 아, 다 침묵인데. 지금 몇 뒤에 있는 애만 스킬 쓸 거거든요? 각실 기만 있었어도. 아, 두 놈 쓰겠네. 또 이오리가 맞아. 아, 진짜. 마비는 꿈. 아, 저기 또 누워있어. 진짜 극혐이다. 아. 와, 저 누워있는 애들 진짜 자빠져 있는 애들 진짜. <laughs> 안 돼, 이거. 전혀 될 것 같지 않아. 택도 없네요, 진짜. 한 대도 안 맞고 귀는 다 채웠어요. 이번엔 좀 그래도 가능성 있는데. 스킬이 하나도 안 떴네. 기절, 기절. 오, 좋고. 이거는 글쎄요. 저 뒷줄이 좀 애매한데 일단 요놈을 녹여야겠다. 요놈부터 녹이고. 클이 좋고요. 이번을 마지막으로 하고 덱 상담해주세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분각이 들어가면 좋아요. 뒷줄에 특히. 안 들어갔네요. 이걸 잡아야 되는데 스킬이 있었으면은 잡았을 텐데. 어우, 씨, 스킬이 없어가지고. 아, 하필 맨 윗줄.
이거 안 된 것 같아요. 이번 판도. 망한 것 같아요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<laughs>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각실 대신 사이슈 넣어서 초필의 힘을 좀 더 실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저도 그 생각하고 왔고 사이슈를 찾았는데 사이슈가 <laughs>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많이 육성이 돼 있으면은 각실보다 나을 수도 있는데 최대한 해볼게요. 지금 어떻게 이렇게 된 게 좀 잘 된 걸 수도 있어요. 지금 스킬 없는 애들 위주로 짧게 끊어서 때리면서 스킬을 채워주면 좋으니까. 진짜 한 번만 더. 기절이 전부 다 크리. 분노조화 둘. 위에 있는 놈 둘이 분노조화 됐어요. 크리 떠라. 뒷줄. 뒷줄 크리. 아, 하필 뒷줄 크리가 안 뜨네. 여기 삭제하고 크리 좋구요. 여기다 쓰자. 기절. 기절. 넌 할 수 있어. 하나 살아난 건 괜찮아요. 아니 뭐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뭔 데미지야? 와이씨, 진짜 <laughs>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. 와, 진짜 더럽게 한다, 부활하네. 아, 이걸 진짜 이거 된 건 거의 다 됐다 싶었는데. 아우. 죄송합니다. 여기까지. 계속하면 하긴 하겠죠. 근데 네, 그래도 가장 중요한 지금 막혀있던 오로치가 됐기 때문에 내일 저그킹님이 해보시면 될 겁니다. 네, 여러분 사실 쉬워요. 운이에요. 진짜 부활만 안 하면 돼요.